이백칠십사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 네 개, B인 정육면체가 한 개 있고 밑면의 가로의 길이, 그 다음 세로의 길이, 높이가 각각 뭐 요거인 직육면체 여덟 개, 다섯 개가 있다라고 하네요. 다섯 개의 정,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이는 블럭, 서로 다른 종류, 종류의 블럭 네 개를 그러니까 각각 쌓아가지고 부피 칠십오를 만들었다고 하니까 이게 결국 그냥 계산 문제죠, 계산 문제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빨간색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의 부피는 A 세제곱이고, 그 다음에 주황색 한 변의 길이가 B인 정육면체는 이제 B 세제곱인데 얘가 지금 한 개, 얘는 네 개 있고 얘는 한 개 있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더 해버리면 되겠죠. 더하기. 그 다음에 밑면의 길이가 뭐 요 초록 색깔, 초록 색깔은 부피가 A제곱 B인데요. 여기서 여덟 개 있다고 했으니까 팔이 되겠고, 그 다음에 파란 색깔은 부피가 B제곱 A인데 다섯 개 있다고 했으니까 오비제곱 A가 되겠네요. 요게 지금 얼마라는 거죠? 칠십오라는 거죠. 그리고 A랑 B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결국 인수분해가 되는지를 살펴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인수분해가 되는지를. 그리고 이 친구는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제가 A에다가 마이너스 B를 대입을 해봤더니 어, 마, 마이너스 사비 삼승 더하기 B 삼승 플러스 팔비 삼승, 그 다음에 어, A에다가 마이너스 B를 넣었어요. 마이너스 오비 삼승. 그렇게 하면 얘가 딱 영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좌변에 있는 식을 어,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. 그럼 제가 A 대신에 마이너스 B를 집어넣었기 때문에 A 플러스 B고 여기서 A를 변수라, 변수라 잡고 B를 계수라고 잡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지금 마이너스 B 잡아주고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사고요. 그 다음 얘는 팔비고요. 그 다음 얘는 오비제곱이고요. 얘는 비 삼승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면 네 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비고 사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비제곱이고 비제곱이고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비 삼승 이퀄 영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. 자, 변수는 A예요. A 플러스 B, 그 다음에 A 세제곱이었으니까 제곱이 되겠죠? 제곱 사에이 제곱이라고 해야 되네. 사에이 제곱 플러스 사에이비 플러스 비제곱이다. 그럼 얘는 A 플러스 B에 여기서 또 인수분해가 됩니다. 얘는 이에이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게 지금 얼마냐면 칠십오라고 했거든요. 근데 A랑 B가 둘 다 자연수니까 여기 안쪽에 들어가 있는 숫자들도 다 자연수겠죠. 근데 제곱이 있어요. 기준을 잡아야 되겠네요. 그러면 칠십오라는 숫자를 소인수분해를 해버리면 얘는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니까 아, 딱 적절하게 얘가 오면 되고 얘가 삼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.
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주면 a가 이가 되면 되고 b가 일이면 딱 적절하게 맞게 되는, 되겠네요. 따라서 a랑 b를 두 개를 곱하면 이가 정답이 됩니다. 어, 그냥 단순하게 식을 작성해서 인수분해 준 다음에 어, 제곱이 있다라는 걸 이용해서 소인수분해 해줘서 제곱을 가지고 있는 숫자들을 체크해가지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백칠십사 번도 나름 좀 쉬운 문제였습니다.